우리 함께 사도성경 말씀으로 오늘 묵상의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수요일 함께 영상으로 이 묵상에 참여해 주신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주님 은총 가득한 복된 하루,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 교우님들의 안전을 지켜주시는 든든한 하루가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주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입니다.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표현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요한복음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바로 이 말씀에서 헨리 나우엔께서 오늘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말씀을 묵상의 제목으로 우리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서적을 읽을 때 신앙서적을 헨리 나우엔의 표현에 하면 영적인 서적이라고 그래요. 영적인, 우리의 심령을 이야기하는 영적인 서적, 특별히 성경책, 이 성경책을 어떻게 읽는가, 성경책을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읽어야 되는가, 그리고 또 영적인 신앙서적들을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헨리 나우엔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헨리 나우엔께서 뭘 지적하냐면 일반 다른 책들과 성경책이 분명히 다른 점이 있다는 거예요. 일반 책들, 그냥 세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책들, 그냥 그것은 뭐냐면 거기에 있는 그 지식을 내가 배우면 돼요. 거기에 있는 인포메이션, 그 정보를 내가 가지면 돼요. 거기에 있는 그 기술, 그걸 내가 습득하면 돼요. 그것이 우리가 책을 읽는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 요리책을 본다. 그럼 그 요리책 보면서 그냥 그 요리하는 법이 이렇구나 하고 내가 배우면 돼요. 소설책을 읽는다. 아, 그러면 이게 스토리가 이렇구나. 그 스토리에 같이 빠져들어가면서 그냥 그 감동, 그 스토리가 주는 감동을 내가 같이 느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보통 일반적인 책들은 그걸 내가 그 책에 있는 내용을 내가 받아들이면 되는 거지. 그리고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읽으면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그 느낌, 그 느낌을 내가 가지면 되는 거지. 그것 때문에 내가 뭐 내면적으로 고민하고 또 내가 뭐 변해야 되고 이럴 필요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다는 겁니다. 먼저 그걸 먼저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상당히 정확한 지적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책을 읽는다고 하는 것은 흔히 정보를 수집하는 것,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 그리고 새로운 분야를 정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책을 통하여 학위를 받거나 졸업장을 받거나 그리고 여러 증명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 읽고 그리고 시험에 패스하면 그러면 학위도 받고 뭐 여러 가지 뭐 자격증도 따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즉 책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인포메이션 또는 정보, 인포메이션 정보 같은 내용이죠. 그 기술 이런 것들을 습득하게 하고 그래서 시험도 통과할 수 있고 네, 그런 부분입니다. 이건 뭐 우리가 아주 흔하게 겪을 수 있는 그런 일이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신앙 서적을 읽는다는 것은 이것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신앙 서적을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신앙 서적은 영적인 방법으로 읽어야 합니다. 즉 신앙서적, 가장 큰 건 그냥 성경책으로 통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성경책 읽는 방법을 소설책 읽는 방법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책 읽는 방법을 요리책 읽듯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책은 영적인 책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을 영적인 방법으로 읽어야 합니다. 그럼 영적인 방법으로 읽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자, 일반적인 서적을 읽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건 우리가 알겠어요. 그냥 읽고 우리가 습득하면 돼요. 습득하면 돼요. 뭐 고민할 것도 없고 내가 변할 것도 없어요. 근데 영적인 책, 성경책을 읽는 영적인 방법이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책을 영적인 방법으로 읽기 위해서는 그 책을 단순히 읽을 뿐 아니라 그 말씀에 의해서 우리 자신이 읽혀야 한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 글을 이해하고 정복할 뿐만 아니라 그 글에 대해서, 그 글에 의하여 내가 정복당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글을 읽습니다. 그런데 헨리 나우엔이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책을 읽을 때는 우리가 성경책을 읽지만 동시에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가 읽혀져야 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고 성찰하고 반성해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읽혀야 된다. 성경책에서 우리가 성경책에 대해서 읽혀야 된다는 것은 뭐냐면 마치 거울 앞에 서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듯이 성경책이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서서 내가 지금 혹시 흐트러진 데는 없나, 얼굴에 뭐 묻은 건 없나, 뭐 넥타이에 비틀어진 않나, 우리가 보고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가 여기 보면 정복당한다고 그랬거든요. 정복당한다고 하면 결국은 변화한다는 겁니다.
성경책이 원하는 나의 모습으로 내가 변화할 수 있는가, 그 마음 자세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쉽지 않은 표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것이 바로 성경책을 읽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 책을 정복할 뿐만 아니라 말씀에 의하여 정복을 당하겠다는 마음가짐이 또한 있어야 합니다. 즉 성경책을 읽고 덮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성경책을 읽고 내가 묵상하며 나 자신을 돌아보고, 아, 그렇지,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해야지. 아, 그렇구나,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구나. 이렇게 나 자신을 이 말씀에 정복당한다는 것, 즉 내가 변화한다는 것, 나의 변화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책을 읽는 영적인 방법이라고 헨리 나우엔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인 책을 읽는 영적인 방법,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영적인 책 읽기, 특별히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우리 자신 속에 구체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거 한 줄이 간단한 한 줄이지만 쉬운 그러한 내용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우리 자신 속에 구체화시킨다. 이 구체화시킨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그 말씀대로 내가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원하는 그 모습을 내가 이렇게 갖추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체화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오래전에 육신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기본적인 삼위일체, 우리 기독교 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교리라고 하는 그 삼위일체, 즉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거든요. 바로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오래전에 육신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이, 즉 예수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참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 당신 자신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참 인간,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 우리가 참 하나님과 참 사람이라고 하는 그 성경 말씀이 바로 여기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중에, 즉 성경 말씀을 읽는 중에, 그리고 읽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깊은 생각 속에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 안에 육신이 되시며 또한 우리들을 오늘날 살아있는 그리스도로 만드십니다. 이 부분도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중에 그리고 읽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육신이 되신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 살아 움직이신다. 하나님 말씀이 내 생각을 감동 감화 역사하신다. 하나님께서 내 사는 모습을 변화시킨다. 무엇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뜻으로. 그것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렇게 헨리 나우엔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헨리 나우엔에 의하면 성경을 읽는 것은 지식을 습득하거나 내용을 이해하는 거, 물론 그것도 있지만 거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그 말씀에 비추어 우리를 바라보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변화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으로 책을 읽는 방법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결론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것을 영적인 방법으로 읽을 때, 즉 성경 말씀을 이렇게 영적인 방법으로 읽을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소리를 향하여 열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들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읽으십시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으니 그 말씀을 계속 읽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 따라 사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헨리 나우엔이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작년에 우리 교육부 주관으로 성경 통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성경 통독을 다 했기 때문에 이번엔 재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두 번 다시 읽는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성경 재독 우리 교우님들께 책자를 만들어 드릴 때 그 인사말에 뭐라고 썼냐면, 금년에는 한번 소리를 내어서 읽어봅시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묵독, 그러니까 소리 없이 눈으로만 읽는 거, 물론 그것도 좋지만 이번에 음독, 소리 음자, 소리를 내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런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그 의학 강의를 하나 이렇게 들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책을 읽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독서하는 거. 그거 누가 몰라요. 다 아는 상식이지. 그래서 그 부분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나갔어요. 근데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책을 읽되 치매 예방을 하는 그 꽃배기, 그 2배 이상으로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이 있대요. 책을 읽는 방법이. 그래서 저건 또 무슨 소리인가 하고 제가 들어봤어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책을 읽되 소리를 내서 읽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거 내가 한 얘기인데 하고 제가 <laughs> 그 관심 있게 제가 다시 한번 봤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이 의학 강의에서 그림으로 쫙 뇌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뇌 그림을 딱 보여주면서 우리가 눈으로 읽으면은 뇌의 요 부분이 이렇게 활성화된대요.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내 주더라고요. 요 부분이 이렇게 활성화된다고. 그런데 입으로 소리를 내어서 읽으면 저 이미 활성화되고 있는 그 부분, 눈으로 읽고 이해하는 그 부분은 그 부분으로 활성이 되고, 또 소리를 내려니까 이 소리 때문에 나오는 또 다른 뇌의 한 부분이 있대요. 그런데 눈으로 읽는 부분하고 소리를 읽는 부분하고 이 전달이 되니까 이걸 또 연결시키는 그 부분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소리를 내어서 읽는 건 우리는 간단하게 생각하는데, 뇌로 본다면 눈으로 보면 요만큼만 활성화가 되는데 소리를 내서 읽으면 이만큼 활성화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이미 그 사실로 알려진 의학적인 그러한 검증된 사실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읽을 때 가능한 한 소리를 내서 읽으십시오. 그걸 권하는데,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소리를 읽을 때 그러면 어느 정도 소리를 냈순가, 그냥 속삭이듯이 그렇게 읽는 게 좋은가, 큰 소리를 내면서 읽는 게 좋은가. 그분의 말씀은 큰 소리를 내서 읽는 게 그게 치매 예방에 아주 좋답니다. 큰 소리를 내어서, 작은 소리보다는 큰 소리로. 그래서 우리 교우님들께 이번 성경 제독은 이 헨리 나우웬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영적인 방법으로 읽고, 읽는 김에 치매 예방을 위해서 소리를 내어서도 읽는데 큰 소리를 내서 읽으라고 합니다. 그러니 혹시 가정에서 남편께서 아유 갑자기 아니 왜 저렇게 소리를 내서 큰 소리를 읽나, 시끄럽다고 구박하지 마시고, 오늘 성경도 읽고 치매 예방도 탁월하게 하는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오히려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 성경책을 영적인 방법으로 읽어야 한다는 헨리 나우웬의 이 말씀, 그리고 또 우리가 성경 제독 프로그램 기왕에 하는 거 소리 내어서 한번 해보자는 그런 이미 제가 드린 권면의 말씀이 우리 교우님들의 오늘 하루의 이 묵상의 주제, 그리고 또 우리가 실천해 나갈 우리 신앙의 한 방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제가 기도하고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영적인 방법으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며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의 열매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반성하게 하시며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변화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성경책을 읽을 때 그 말씀에 의하여 우리가 정복되는, 그 말씀에 의하여 우리가 변화되는, 우리가 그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성경 제독 프로그램과 함께 하시어 우리 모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능력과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